제15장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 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 끝곧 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칼가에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인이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굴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우벤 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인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키리앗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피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느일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수아가기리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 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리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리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며 갈렙이 그에게 묻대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함에 갈렙이 윗샘과 아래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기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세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가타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요디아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시림과 아인과 림몬이래 모두 스물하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오아와 엥간님과다프아와 에남과 야르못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이민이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루안과 미스베와 욕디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카폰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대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마게다인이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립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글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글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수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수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시내와 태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략 산나 곧 드빌과 아압과 에스드모와 아림과 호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베타프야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육다와 이스라엘과 욕두암과 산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딥나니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뱃술과 그돌과 마아랍과 벳안옷과 엘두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바알 곧 기럇여아림과 라빠인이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해에는 벳아라바와 미띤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딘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제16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달에서윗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나낫 신로에 이르러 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타푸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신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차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무나세 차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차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개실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제17장. 므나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나세의 장자 마기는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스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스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베르의 아들 길라스의 손자 마길의 증손 무나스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굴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라살과 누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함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파산 외에 문하세에게 열 분기시 돌아갔으니 문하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문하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계막 믹무닷까지이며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다프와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문하세에게 속하였으되 문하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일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문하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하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나스의 소유가 있으니 곧베츠안과그 마을들과 이블루암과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나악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무기토 주민과 그 마을들 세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나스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기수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 진대. 브리스 족속과 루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난한 족속에게는 베스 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문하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여 큰 권능이 있은 적한 분긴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삼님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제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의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네 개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문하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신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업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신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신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일어난 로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롯 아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리앗 발, 곧 기리앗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리앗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냅도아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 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흰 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독민 비탈 맞은편 글릴로스로 나아가서 루벤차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굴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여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굴라와 에메크시스와 벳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인이 열두 성읍과 또그 마을들이며 기보온과 라마와 부에롯과 미스베와 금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부앗과 기아시니 열네 성읍이요 또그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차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